어 잠깐만, 녹턴 있어요. 어 이게 녹턴이 아니네. 응. 살며시 뛰어. 응, 렉사이 있어요. 궁 써보세요. 뛰어. 아니 뛰어줘야지, 뛰어줘야지. 아니 뛰어줘야지. 아니 뛰어줘야지 개새끼야. <laughs> 와, 존나 사기네 진짜. <laughs> 요무 키고 큐큐큐 따다다다다다다. <laughs> 야, 딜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? 근데 눈이 안 보여. 와, 근데 죽이는 건 보여. 와, 역시. 아니 딜이 졸라 세 그냥. 아니 눈이 안 보였어. 아 이거 뭐야. 요무! 요무인데 죽네. 이기네. 와. 우선 미포 서폿 같은 경우는 객관적으로 티어가 나와있지 않기 때문에 제 주관적 기준으로는 이 티어 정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팔월 십육일에는 그때 막 미포가 가는 템들이 상향이 되게, 되게 많이 되거든요. 그림자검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때 되면 진짜 일 티어까지 될 것 같고, 챔프 상성은 거의 없어요. 그냥 원딜인 척 해도 되고 그냥 선pick도 무조건 가능해요. 딱히 블리츠만 밴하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, 같이 하면 좋은 원딜들은 애쉬, 이즈, 아펠, 자야, 진 정도가 이제 티어까지 합하면은 괜찮은 것 같고, 템트리는 무조건 영혼낫에다가 신속장화 또는 쿨감장화. 근데 장화를 일찍 가는 게 아니라 나중에 천천히 갑니다. 우선 코어가 더 중요해요. 그래서 요즘 제일 추천드리는 템트리는 다음 패치에 때도 상향되기 때문에 그림자검에 요무, 그리고 세릴다, 그 다음에는 이제 취향에 따라서 징수의 총이나 송곳니나 아니면 밤의 끝자락이나 아니면 수호천사나, 하여튼 이 세 개를 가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룬은, 룬은 제가 다시도 해봤어요. 이제 사람들이 미포 서포트 할 때 다른 룬도 들고 보고 싶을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선제 공격이나 수확, 그래서 다, 다 해봤는데 미포 서폿이 지금 좋은 이유가 큐선마로 에이디 딜은 나오는데 이로 약간 견제까지 되는 거 때문에 좋은 거라서 무조건 이렇게 가주세요. 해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이 정도의 좋은 느낌이 안 나요. 다른 룬 가면은 그냥 옛날 미포 서폿처럼 에이피 미포 가는 것처럼 어? 리안드리 뜨면 좋은데 좀 약팔이 같은데? 약간 이런 느낌이 계속 들 거예요. 근데 제가 지금 하는 미포는 딜로스 구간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약팔이 구간이 없어요. 약한 구간이 없고 처음부터 끝까지 좋아. 알겠죠? 아니 미드에 누누 새끼 있으면 맨날 bottom 오던데. 아니 난 누누는 같은 팀에도 적팀에도 없었으면 좋겠어. 같은 팀에 있어도 누누, 누누 힘 빠져서 지고, 적팀에 있으면은 누누가 너무 화나게 해.
왠지 잘 될 것 같은데?
너무 자주 와. 아니 이 새끼 마지막에 정화로 바꿨어요. 치사하게. 나랑 똑같은 사람이네. 이 새끼 미쳤나? 너 에이디 미포 안 당해봤구나. 평타 한번 뛰어볼래?
위험해 보이는 눈인걸? 마음에 들어.
아프지. 에이디 미포에 당해보면은 깜짝깜짝 놀란다고. 어. 한 발에 두 놈. 하하, 개 아프죠? 보호막도 다 뚫어버리죠? 응, 에이디 미포야. 맞다이도 이겨. 응, 에이디 미포야. 맞다이도 이겨. 응, 에이디 미포야. 맞다이 이겨. 어? 미포 서폿인데 맞다이 이기는? 원래 아펠이랑 애쉬도, 애쉬가 맞다이 훨씬 좋거든요? 하지만 아펠 아무것도 안 해도 제가 이겨버리죠? 렉사이님 뒤, 뒤 한번 하나요? 어, 렉사이님 할만한데?
다음 순서는?
이거 일부러 연기 좀 할게요. 이 떨어놓고, 이 떨어놓으면은 보호막 안 쓰나? 어, 괜찮아요? 좀 이상한데? 아니, 플래시를 일찍 쓰던가. 아니, 잠깐만요. 야, 얘 힐 좀 줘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힐이 없구나. 아니, 렉사이님 미쳤어요? 진짜로? 미친 거 맞죠, 당신? 아니, 플래시를 빨리 쓰던가. 아니, 잠깐만. 이거 죽었잖아, 이러면. 얘 정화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새끼가 미포 서폿을! 어? 미포 서폿 처음 보다! 처음 볼 거예요, 뒤질라고! 어? 내가 괜히 미포 서폿을 괜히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니라고. 죽을라고, 이 새끼들. 바로 이 대일. 견제도 되는데 맞다이까지 세다? 이거 누가 막을 건데? 아무도 못 막아.
문제 없어.
안되겠다. 내가 오늘만큼은 협곡에 졸어. 톱날단검 안 가. 나 오늘만큼은 협곡에 졸어. 바로 그냥 칼자루 세 개 해가지고 입에다가 어? 칼처럼 휴지 물어! 아유, 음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마음에 건가? 말해.
어딨냐 너? 여기 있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한 발에 두 놈! 아, 너무 아파요. 레드까지 있어서 레드까지 묻어버리는데 어떡할 건데. 한 발에 두 놈! 아, 보호막 뚫어버려요. 너무 아프지. 너무 아픈데 어떡해?
이 순서는?
뭐라 해, 이씨. 이 새끼가, 이 새끼가 딜교 안 보여? 딜교 안 보이냐고. 죽을래? 혼날라고. 어딜 나랑 딜교환을 해.
정말 내 가방에
맞아, 나 술 먹으면은 오히려 텐션 좀 내려가는 거 좀 있긴 해. 현실에서도 그래요. 아닌가? 지금도 현실인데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아니, 현실이라고 하니까 나 이 세계에 사는 사람 같잖아. 그러니까 그냥 사람들이랑 술 먹어도, 와, 근데 데미지가 진짜 <laughs> 내가 맨날 쓰면서도 놀란다니까.
문제 없어.
뭔가 술 먹으면은 잠깐은 텐션이 오를 수 있는데 취하면 취할수록 텐션이 떨어지는 거야. 아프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프지? 이, 어, 없어? 어, 좀 아까운데 이건? 누구 왔어? 뭐라 해? 나 한 입 없냐? 아니, 템포가 없네? 아, 한 입 없네? 안 돼! 겸상!
아니 룰루 저기서 저러고 있는 거 좀 띠꺼운데요? 좀 띠꺼운데 이 새끼?
학살 중입니다.
음 게이드. 어차피 누누 와서 죽는 거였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야 너는 살아라. 근데 너는 살아라. 못 사니? 어 이길 것 같기도 한데? 이겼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잉? <laughs> 아 결국 죽긴 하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아니 저게 데미지가 저렇게까지 많이 들어가요?
잘 될 것 같은데?
어 뭐야 그림자검이 나오네? 이런 못 참지. 엥? 이런 못 참지. 다시 집으로. 녹턴이 왔을 때 아펠리오스를 노리면은 진짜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나를 노리면은 좀 애매하다.
우주의 화염이 밤을 비추리.
어 누누님 또 와요? 누구야? 어디야? 렉사인 것 같은데 딱 봐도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네, top이네. 이 새끼가 미쳤나. 야 데미지 봐라.
잘 알리지.
이 새끼가 돌았나? 돌았냐고. 미포 서폿이 자수로 보여? 응 방어막! 방어막으로 데미지 없어진 것 같지? 근데 우리 아펠리오스는 왜 뒤졌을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짜 왜 뒤졌지? 룰루한테 그냥 뒤진 건가? 어 잠깐만. 일부러 안 치다가? 하하하하하! 일부러 안 치니까 존나 약해 보였지? 어? 일부러 안 치니까 족밥으로 보였지? 응, 큐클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. 데미지가 이렇게 나올지는 몰랐지 이 새끼야. 룰루 서포트 하지 말고 미포 서포트 하세요. 존나 세니까. 진짜 개세죠. 아 재밌어. 아 좋아. 아 미칠 것 같아.
위험해 보이는 놈인걸?
진짜 왜 이렇게 재밌지?
마음에 들어.
아 저기 시야 오지게 먹어버리네. 저 그림자검이거든요? 그림자검인데 저기 다 지워줄까요? 좀 귀찮긴 한데? 음 나중에 지우자. 라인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멀다. 핑만 찍어 놓을게요. 조심하세요. 날먹. 날먹인데 딜도 세. 오. 평타 치면서 더블유 키고 Q. 아! 데미지 왜 이래요?
다음
Q가 근데 벌써 돌아? 아, 왜 벌써 돌아요? <laughs> 내 보호막 다 까요. 아니 Q쿨이 왜 이래요? 이거 미포 하향되는 거 아니에요? 룰루 피셜? 이 새끼 노플이란 말이에요. 바로 더블유 키고 E 뿌리고 궁극기 따다다다다다 젖됐어요. 이런 갸스끼 왜 지금이야? 왜 하필 지금이에요? 큐딜 상상먹은 게 원래, 원래 이럽니다. 아 뭐해? 아니, 뭐야? 이 새끼 뭐야? 아 너 뭐야? 잠깐 없는 척 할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 이 대일 이길 수 있거든요. 없는 척하고 뒤돌아가서 얘네 이거 까고 싶나? 어? 아니 플래시까지 쓰긴 좀 그런데. 아 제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한 발에 두 놈에서? 아 쟤까지는 안 닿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조금 아깝다.
큐딜 원래 이래요. 원래 상향된 거 없어.
뭘 해야 할지
원래 이렇게 좀 셉니다. 이게 서폿으로 가면은 템이 조금 일찍 나와가지고 방관도 거의 무조건 가야 되고. 아펠린 정신 차려. 미드 합류해. 미드 빨리 합류. 우리 합류해야 돼.
제압되었습니다.
여기까지 하고 집 가서 요우무 나오나? 아, 근데 녹턴한테는 물리지 않아야 되는데. 사람들이 나 지켜주기만 하면은 다 잡을 듯. 근데 우리 오레일이네. 괜찮아. 내가 방관으로 뚫어버리면 되니까. 네, 안녕하세요. Hi hi.
미안해 보이는 얼굴 마음에 들어.
응, 그림자 검으로 다 지워버려요. 어, 잠깐만, 녹턴 있어요. 어, 이게 야, 녹턴이 아니네? 응, 살며시 뛰어. 응, 렉사이 있어요. 궁 써보세요. 뛰어. 아니, 뛰어줘야지, 뛰어줘야지. 아니, 뛰어줘야지. 아니, 뛰어줘야지, 개새끼야!
적을
<laughs> 하하하, 존나 사기네, 진짜.
제압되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<coughs> 어, 살에 들리겠네, 웃겨가지고. 아니, 이건 버그네? 아니, 이 새끼 왜 저 죽여요? 렉사이 이 새끼? 근데 결과적으로 잘 된 거긴 했어. 내가 이게 정화딜까지 버티면서 살았으면은. 근데 이가 없었나? 렉사이씨 이가 없었나요? 이가 없었던 건가? 아하. 근데 따봉까지 해서 일부러 버리는 줄? <laughs> 아니, 아니 따봉까지 하셔가지고 저는 저를 그냥 버리는 건 줄 알았어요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그냥 뒤져라는 줄 알았어? 이 새끼가. 아니, 뒤에서 따봉까지 하는 거야, 구경하면서. 맞아, 아, 이가 없구나.
적을 처치.
왜냐면 아니 진짜 딜 개세죠. 어. <coughs> 어? 아, 이거는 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아! 근데 이거는 놀만했죠? 인정? 어. 이거는 좀 놀만했죠? 어, 이건 조금 할만했잖아. 아, 근데 진짜 억까다. 이거 애쉬 안 죽은 것도 졸라 억까고. 아. 어, 저도 갑니다. 잠깐만, 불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, 불만 끄고 밀어버리죠? 아니, 잠깐만요. 아닌 것 같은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.
아하, 너무 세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세죠? 어떻게 또 누구 오나요? 누구 오는데? 아니, 아까의 복수를 하고 싶어.
문제 없어.
아까 이 대일 복수 하고 싶거든요? 좀 나대는 새끼 없나? 복수 안 되나?
와, 진짜 아까워라. 이 새끼야, 쳐다보지 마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어, 아까워라. 저 캐릭이 애쉬가 아니었으면 죽었겠지? 진짜 아까워 죽겠다. 맞죠? 어, 이건 또 뭐야? 요무! 아, 요무! 아, 고라니 아닙니다. 아, 꺼져요. 이속 개빠르죠? 어? 그 와중에 대포 경험치는 안 놓치면서 한 발에 두 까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 뭐야, 또 공 굴려요, 공 굴려요, 공 굴려요. 이 새끼, 이 새끼 공 굴려요. 아니, 공 굴린다니까요, 렉사이씨? 이 새끼 공 굴려요. 제가 한 대 때려요? 때릴게요. 어, 미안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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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 한번 쳐봤어요. 살려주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내가 렉사이, 아니 렉사이래. 얘를 하루 종일 끌고 있는데 우리 팀 뭐 도와주는 거 없나? 얘는 뭐예요? 오케이, 너 죽고 혼자 먹기. 하하하하하. 원딜 사용법 수걸.
포탑을
바로 업보, 업보, 업보 청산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하이, 역시 욕심부리면은 바로 업보는 돌아온다는 거 돌아와 버렸고요. 아, 이 판 왜 이렇게 재밌지?
다음 순서는?
<clears throat> 응, 데미지 깜짝 놀랐죠? 데미지 깜짝 놀랐죠, 누누씨.
날 감당할 수 있겠어.
뭔데 뭔데 요무. 응, 맞아도 돼. 한 입만. 이거 한 번도 안 되냐? Q 없나요? 어씨, 아까운데? 안 되겠는데? 이제 이로, 이레를 이용해서 다 잡을 각만 보면 되거든요. 이레 곧 있으면 궁 돼서 분명히 상대가 이레를 노릴 거야. 그래서 이쪽에 와드 없나 있나? 한번 체크하고 누구한테 궁 쏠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무것도 안 보이고 룰루 따라서 죽여주고 얘도 다시 때려주고 궁 안 써주고 얘 죽였고 요무 키고 큐큐큐 따다다다다다다 <laughs> 저리 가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 더블 킬.
어때요? 열받아 죽겠죠? 미포 서폿은 처음이지? 여기서 미드 라인 없으니까 바로 타 넘어가서 bottom 먹어주는데 라인이 없어요. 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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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빨리. 아이씨, 라인 응애.
왠지 잘 될 것 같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궁에 집착하지 않아도 된다. 궁 중요하지 않다. 이거 빼야 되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빼야 될 것 같은데? 잘 죽어서 캐릭이 애매하긴 한데 여튼
다음 순서는?
너 이용하면 뭐 되니? 한 명 씨씨 걸어주니? 너한테 좀 쓴 것 같은데? 야, 딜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? 근데 눈이 안 보여. 와, 근데 죽이는 건 보여. 와, 역시! 아니, 딜이 졸라 세, 그냥.
날 감당할 수 있겠어?
아니, 눈이 안 보였어. 아, 이거 뭐야? 요무! 요무인데 죽네?
도저히 막을 수
이기네! 와, 그냥 버그다. 울지마, 바보야. 뚜누야, 괜찮아. 울지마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? 미포 서폿이 사귄 걸 어떡해. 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먹자, 이제. 진지하게. 어딘데, 어딘데, 어딘데. 어딘데, 안 보여. 안 보이는데 죽었어? 와! 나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야, 와! 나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야, 내가? 와, 그냥 대박. 내가 지금 뭘 본 거지? 제압골드 천 원까지 지켜내면서, 어? 이게 미포 마려질 수밖에 없다니까, 여러분들. 제가 진짜 늘 말하는 게, 와! 어떻게 미포 서폿을 안 해요? 에?
Still I'm better with than without you. Oh, I, I'm on it, I want it, but why do you seem to call in your eyes? I can't tell if you're here or you're out there.